안녕하세요. 자, 쉐보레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 2열 헤드레스트 제 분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2열 헤드레스트 빼는 방법입니다. 자, 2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눕혀 주시고요. 아래로 이렇게 눕혀 주시고, 공략할 곳은 두 군데입니다. 여기 누르는 거 하나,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 보이시죠? 구멍, 이 구멍 보이시죠? 구멍. 이 구멍에 송곳, 네, 송곳이 필요합니다. 송곳 일명. 자, 이렇게 송곳이 필요하고요. 구멍에다 송곳을 넣어야 돼요. 이 구멍에다가 송곳을 넣어서 안으로 쑥 넣어주시면 플라스틱처럼, 스프링처럼, 자, 스프링처럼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안으로 들어가져요. 스프링처럼 안으로 쑥쑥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누르시면 쑥쑥 들어가지죠. 그래서 이 공략을 두 군데를 공략해 줘야 됩니다. 자, 이쪽하고 여기, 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쪽하고 여기 안에 송곳 안으로, 구멍 안으로 송곳을 넣어준다는 거. 여기는 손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눌러주시면 상하 좌우, 위아래, 상하, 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빼는 거 제가 두 손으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좀 일단 제일 먼저 2열 작업하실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이 플라스틱 부분을 눌러 가지고 여기 보시면, 네, 누르시고, 자, 눌러졌죠? 누르고 약간 빼놓으십시오. 누르고 약간 위로 올리시면 얘가 걸쳐 있습니다. 보시면 걸쳐 있습니다. 걸쳐 있고 그 다음에 눌러서 빼시면 돼요. 두 개를 같이 눌러서 뺄 필요 없이 먼저 이 부분, 그러니까 왼쪽 부분인가요? 이게 왼쪽 부분, 오른쪽 본사, 화면상에서는 자, 왼쪽이죠. 자, 왼쪽 이쪽 부분 누르는 거, 옆에 누르는 것을 먼저 누르시고 위로 살짝 빼놓으세요. 그러면 얘가 걸쳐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송곳으로 눌러 가지고 이쪽 보이시죠? 이 구멍, 플라스틱 구멍 안으로 송곳을 눌러서 스프링처럼 안으로 들어갑니다. 송곳을 누르고 위로 쫙 잡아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송곳으로 누른 다음에 그럼 빠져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송곳을 눌렀을 때 스프링처럼 이렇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쑥 안으로 쑥쑥 들어가줘야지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리 약간 빼놓으셔야 돼요. 이거 눌러서 위로 약간 빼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자, 이제 해볼게요. 다시 안으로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보면 이거 벌어져 있죠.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고요. 이 부분을 살짝 눌러서 위로 살짝 빼놓으셔야 돼요. 걸쳐 놓으셔야 돼요. 그럼 지금 걸쳐져 있습니다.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또 기술 노하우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두 개를 같이 잡아서 하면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놈을 먼저 눌러서 약간 위로 빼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송곳으로 눌러서 빼야 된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양손으로 작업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양손 샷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게 힘듭니다. 힘들어. 뭐가 힘드냐면 영상 찍는 게 힘들어. 영상 찍는 게 힘들어. 각도가 안 나와. 이거 누가 찍어줘도 힘들겠다. 그래서 이 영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one take shot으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제가 원상태로 해놨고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 했죠? 자, 먼저 누르고, 손으로 먼저 누르고, 자, 이렇게 누르시고, 누르고 먼저 살짝 빼놓으세요. 이렇게 딱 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눌러져 있는 상태로 됐습니다. 여기는 좀 약간 빠져 있는 상태예요. 자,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누르고 약간 빼놓은 거, 왼쪽은 누르고 약간 빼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여기 구멍. 이 구멍을 눌러주세요. 송곳으로. 송곳으로 딱 누르면 들어갑니다. 스프링처럼 딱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잡아 위로 올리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뽕 뺐죠. 아, 이게 키포인트였습니다. 이게 어려웠습니다. 이게 제가 이걸 찾아내려고 두 번 영상을 찍었고요. 자, 처음에는 자, 다시 한번 조립을 하고, 자, 처음에는 자, 이거 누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누르고, 동시에 제가 뺐는데, 이게 동시에 이렇게 했는데 힘들더라고요. 동시에 빼면 힘드니까 제가 하나 알려줬죠. 자, 이쪽 부분, 왼쪽에 있는 부분 먼저 누르시고 손으로, 자, 이렇게 전 두 번 반복을 합니다. 이게 잘 모르시더라고요. 두 번, 이걸 이런 영상 흔치 않으니까 제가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눌러주시고 살짝 위로 빼주십시오. 먼저. 그러면 걸쳐 있습니다. 오케이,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구멍, 자, 구멍에다가 송곳을 넣고 눌러주십시오. 쑥 누른 다음에 위로 빼주십시오. 그러면 쏙 빠집니다. 아, 2열도 어렵네. 성공! 자, 2열도 뺐고요. 아, 이게 키포인트였습니다. 이게 키포인트. 키포인트는, 자, 이제 보시면 키포인트는 얘를, 자, 키포인트는 여기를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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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구멍 여기도 눌러서 누른 다음에 위로 쭉 빼주셔라. 그러면 성공한다. 그리고 다시 원상 복귀.
완성 복귀 됐고요. 완성. 아, 힘들다. 성공. 아, 뿌듯합니다. 성공해서. 자, 2열 헤드레스트까지 제가 분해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1열, 2열 다 영상 찍었으니까요. 모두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